네, 반갑습니다. 팩트폭격기의 김한섭입니다. 어, 한국 축구의 운명을 가를 대한축구협회장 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지만 법원의 결정으로 이 선거가 제동이 걸렸습니다. 선거를 둘러싼 불공정 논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 법원의 결정, 오늘 오후였었는데요. 허정무 후보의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받아들여 내일 팔 일 예정되었던 선거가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선거 절차에 심각한 공정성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법원의 주요 판단 근거가 무엇인지 기사를 들여다보니 선거인단 다수가 투명성과 공정성이 검증되지 않은 추첨으로 구성되었다는 점, 그리고 선거관리 운영위원 명단을 공개하지 않아 규정 준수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는 점, 이로 인해 선거의 공정성이 현저히 침해되었다는 결론입니다. 사상 초유의 축구협회장 선거가 중단된 이 사건의 발단은 지난달 삼십 일 허정무 후보가 선거 과정이 불공정하게 진행되고 있다면서 법원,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제기를 했습니다. 이번 바-, 법원의 판단은 선거가 강행될 경우 후속 분쟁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을 해서 내린 결론이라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축구협회장 선거가 중단된 사실을 못 전해들었는지 우리 정몽규 축구협회 회장님의 기사가 올라와가지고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축구협회장 선거를 하루 앞둔 정몽규 후보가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를 완성하기 위해 오십억을 기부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축구인들의 지지에 화답하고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의 중요성을 국민들에게 더욱 강조하기 위해 이러한 결정을 했다라고 우리 친애하는 정몽규 축구협회장님께서 이렇게 기사를 냈네요. 어제도 좀 충격적이었던 게 한국지도자축구협회라는 단체에서 정몽규 회장을 적극 지지한다라는 오피셜이 나온 걸 기사를 보고 이 축구, 이 지도자협회가 도대체 어떤 단체냐라고 제가 한번 들여다보니 불과 네 달 전에 정몽규 회장을 규탄했던 단체더라고요. 예, 정몽규 회장을 비판하고 정몽규 회장은 축구인들을 더 이상 욕먹이지 말고 물러나라 했던 그 단체가 어떻게 네 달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정몽규 회장을 선거를 하루 이틀 앞둔 어제 정몽규 회장을 적극 지지한다는, 어, 단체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 참 정몽규 회장님 여러 가지 정치적 행보, 선거에 혈안이 되셔서 지금 여러 가지 정치적 행보를 펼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저번 클린스만 위약금 문제 때도 그렇고 이번 오십억이 크다면 크고 뭐 회장님한테는 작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 정몽규 회장님의 한결같으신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시는 우리 정몽규 회장님, 네, 다시 한번 이번 기사를 통해서 정몽규 회장님의 정확한 축구 철학을 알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법원의 결정으로 축구협회장 선거는 다시 한번 불투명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번 사태가 한국 축구의 신뢰와 공정성을 회복하는 계기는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논란의 여파를 키울지는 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과 어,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축구를 이끌어갈 새로운 리더 선출이 연기되면서 팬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 사건의 후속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